저랑 같이 방송하는 라이너라는 친구가 있습니다.
네, 만들라 그래요.
예? 그 친구 이미 지금 영화 하나 만들었다가 지금 파산 상태입니다.
말 잘 들어요. 네, 망했어요. 아, 그래요?
아직 개봉도 못 하고 있어요.
그분도 많이 힘들어하십니다.
아, 왜 이렇게 좋아하시?
<laughs>
<laughs> 아, 이게 아, 왜 이렇게 좋아?
아니, 내가 그분을 잘 알지 못하는데 뭐 왜 좋아하겠습니까?
알지도 못하는데 왜 이렇게 좋아하십니까? 지금 얼굴 빨개져서 좋아하시네.
아니, 상황이.
아니, 지금 얼굴이 너무 한방 미소잖아요.
주자 씨, 상황이 개봉도 못했대잖아요.
예. <laughs> 그게 웃을 일입니까? <laughs>
너는 왜 웃습니까? 예?
멈출 수가 없네.
아, 나 그분 잘 몰라요. 그러고, 아, 나 가슴 아파. 예, 개봉도 못하는 거 가슴 아프죠.
아, 진짜죠.
예.
아, 광대뼈 좀 내리고 말씀하셔야 되는데.
<laughs> 지금 입꼬리도 여기까지 올라와 있는데 지금.
아, 입꼬리 원래 올라가 있어, 내가.
아, 그럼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?
예.
창석이 니콜라 산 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이거는 내가요. 주자 씨 생긴 관상이 여기가.
아, 원래 웃상, 웃상.
예. 웃상.
아, 그렇군요.
이거 왜냐? 남의 불행을 즐겁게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.
아, 예.
그냥 재밌는 일. <laughs> 재미.
자, 지금.